막 눌러요. 자, 다시 가요. 가요. 가요, 가요. 슈추추추. 가요. 가요, 가요. 오샤. 갔어요. 음. 갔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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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요. 착하. 착하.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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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오야, 오야, 오야. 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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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구. 오이구. 발라당 돼버렸어. 우와. 어이구, 어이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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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자, 다시 가요. 오샤. 다시 누워요. 어떻게 하겠다고요? 내 궁둥이 어떻게 하겠다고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오자, 오자. 아. <laughs> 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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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자. 아이고. 짠. 자자자, 봐봐, 봐봐, 봐봐. 자, 별로 없어요. 완두콩을 먹을 때 숟가락을 쓸 줄도 모르고 숨바꼭질을 <laughs> 어떻게 하는 줄도 몰라요. 숫자도 하나밖에 못 세고 머리빗도 빗을 줄, 머리도 빗을 줄 몰라요. 음, 이거 봐봐. 봐봐, 봐봐. 이거 뭐야? 왜 이래? <laughs> 이거 누구야? 어, 이거 누구야? 하민이야? 어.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하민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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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봐, 하민이가. 오, Hamini 온대요. <laughs> Hamini 온대요.
어. 어. 오. Hamini 운대요. 오, 그랬어. 어, 어, 눈물 흘렸어. 어, 그랬어. 어. <laughs> 웃었다 울었다 이거 뭐야. 어, 그랬어. <laughs> 자, 곰돌이가 잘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다 필요 없어? 어? 어? 하민아, 다 필요 없어? 응. 엄마 얘기했잖아. 자, 봐봐봐. 아기 돼지 위블리네 집에 곰돌이가 놀러 왔어요. <laughs> 위블리는 작고 곰돌이는 크지만 둘은 아주 아주 친한 친구랍니다. 어, 친한 친구라는데? 어? 하민아? 어. 곰돌이는 숟가락을 쓸 줄 몰라요. 완두콩도 하나씩 집어 먹지요. 그래서 아침을 먹고 나면 점심때가 된답니다. 곰돌아, 천천히 먹어. 자꾸자꾸 먹는데 왜 배가 고프지? 어. 너가 보이지? 책도 보이고. 곰돌이는 뭐든지 손으로 먹어요. 아이스크림을 먹는 것보다 흘리는 게 더 많아요. 흘리는 게 더 많대, 하민아. 자, 그 다음에 곰돌이는 변기에 앉아 똥 눌 줄도 몰라요. 이 닦을 줄도 모르고 머리를 빗을 줄도 몰라요. 모른대, 하민아. 오, 보고 있어, Hamini? 자, 곰돌이는 자꾸 책을 먹으려고 해요. 벽에 쓱쓱 낙서를 하고 숨바꼭질할 때 손으로 얼굴만 가린답니다. 나 숨었다. 오, 그랬어? 나 숨었다 하네.
숫자는 하나밖에 못 세요. 그것도 가끔 틀리지요. 숟가락도 쓸 줄 모르는 곰돌이가 잘하는 게 있냐고요? 오, 잘하는 게 있을까? 곰돌이가? 한번 봐볼까? 그럼요. 잊고 말고요. 펄쩍 뛰어오를 줄도 알고, 떼구르르 구를 줄도 알고, 짝짝짝짝 손뼉도 잘 치어요. 아야야야야야야, 응애 응애. 곰돌이는 위블리를 번쩍 들어 슝슝 비행기를 태워주어요. 귀를 잡아당겨도 귀찮아하지 않아요. 않지요. 어, 눈물을 흘리고 있어요. 오, 눈물 흘려요. 알았어요. 자, 안녕해. 안녕. 안녕. 어, Hamini가 안녕. 종료. 종료. Hamini가 눌러. 종료.